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영상을 찍게 된 었습니다. 제가 닉네임이 영어예요. 망했어요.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앞으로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영어를 몰라서. 이게 완성작입니다. 완성작. 이게 물액괴 만들기거든요. 이걸로 이걸로 물액괴 만들기인데 제가 지금 다 만들고 나서 메모리가 꽉 차가지고 지워버렸어요. 제가 모르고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이게 완성작인데 그냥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여기다가 넣고 물을 여기다가 일 대일로 넣어주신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돼요. 물 넣고 오겠습니다. 아유. 네, 넣었어요. 넣었는데? 맞, 넣었는데? 이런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지금 이 분 삼십 초를 돌리시면, 이 분 삼십 초를 정확히 돌리시면 돼요. 조금만 더 넣어야겠다. 이 정도만 넣고. 이 분 삼십 초를 돌리고 오겠습니다. 네, 돌렸어요. 지금 뜨겁긴 뜨거운데, 아, 맞다. 준비물을, 준비물, 젖병, 그 컬러, 물만 있으면 돼요. 섞을 거, 섞을 통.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. 간단하죠? 어, 그리고 휴지! 휴지! 아이고, 어디, 없네. 아무튼, 제가 본 것은 미니용님께서 이렇게 만드신 걸 봤는데, 미니용님이, 어, 출처, 만드신 출처가 점토를 만들자 어떤 미니님이래요. 네, 그렇습니다. 이렇게 돌리고 왔는데 지금 뜨거워요. 아이고. 부어보겠습니다. 응? 아직 물기 남아있는 거 아니겠지? 퍼지는 거 보이시죠? 안 보이시는가? 조금씩 퍼지고 있어요. 와, 내 손바닥만 하다. 묻는 거는 안 묻습니다. 바닥에도 거의 안 묻어요. 정말 좋은 액괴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아까 전에 만들다가 묻은 거. 어. <clears throat> 네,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. 안녕.